이번 시간에는 무슬림 관광객의 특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슬림은 지역에 따라 각기 다른 여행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선 중동 지역 무슬림은 가족, 친지 및 친구 등으로 구성된 소규모 그룹 개별 여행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체류 기간은 통상 10일 이상, 최대 2주 정도로 한국을 방문하는 전체 관광객의 평균에 비해서 꽤 긴 편에 속하죠. 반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중심의 동남아시아 지역 무슬림 관광객은 단체 패키지와 개별 여행을 골고루 이용하는 편인데요. 최근에는 3, 4명 정도로 구성된 소규모 개별 여행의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고 체류 기간은 최대 6일 정도로 중동 지역 무슬림에 비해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 여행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무슬림 방한객들의 소비 행태는 어떨까요? 방한 무슬림 관광 실태 조사에 따르면 무슬림 방한객 1인당 지출은 1,394달러로 최근 발표된 2018년 전체 방한객 지출 평균인 1,342달러보다 높게 집계됐습니다. 다만 아시아 지역 무슬림의 지출 평균은 1,088달러 수준으로 소폭 낮게 집계됐는데요. 관광시장의 트렌드가 패키지에서 개별 여행으로 바뀌며 이에 따른 비용 절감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중동 및 터키 지역 무슬림들의 방한 규모는 아시아 지역 무슬림보다 훨씬 작지만 1인당 평균 지출액이 2,618달러로 방한 외래 관광객 전체 평균보다 월등히 높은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중동 무슬림 방한객은 의료관광같이 고비용 관광이 주요 고객층이며 쇼핑에 대한 선호도가 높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무슬림들의 국내 여행 만족도를 높여주는 다양한 요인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 그리고 K-팝, K-드라마와 같이 한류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관광지, 또 편리한 쇼핑 환경 등 무슬림 관광객들은 한국 여행의 다양한 부분에서 만족감을 보였는데요. 조사에 따르면 2018년 무슬림 관광객의 여행 전반적 만족도는 83.7%가 매우 만족 또는 만족으로 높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무슬림 관광객을 위해 보완해야 할 부분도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무슬림이 식사할 수 있는 할랄 음식점의 부족인데요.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무슬림에게 돼지고기가 주로 사용되는 한국 음식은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하지만 국내 할랄 레스토랑의 수가 부족하고 할랄 음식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여 많은 관계 식당들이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실정인데요. 더불어 서울과 지방 간 무슬림을 위한 인프라 차이도 커서 주요 지방 관광지에서는 더 많은 불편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외에도 관광지에서 예배 공간을 확보하기가 어렵고 작은 점포에서 영어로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아 불편을 느끼는 등 여러 영역에서 보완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슬림 관광시장의 발전을 위해 부족한 모든 영역에서 서비스를 개선해야겠지만 무엇보다 할랄을 지키는 무슬림 관광객의 음식 문제는 시급한 개선이 필요합니다. 무슬림 관광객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첫 걸음이야말로 그들이 먹는 음식을 통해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는 것일 텐데요. 한국관광공사에서는 무슬림 관광객을 위한 인프라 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2016년부터 무슬림들이 종교적 신념에 어긋나지 않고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무슬림 친화 레스토랑 분류제 사업을 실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레스토랑은 무슬림 친화도에 따라 4종류로 분류되며 2018년 기준으로 전국에 250개가 지정되었습니다. 무슬림 친화 레스토랑 분류제, 처음 들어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